어구 잘한다. 사랑이 너무 잘한다. 어?
아, 지 혼자 잘하네?
저거 타고 싶다고.
어.
저 너무 위험해가지고.
그래, 저건 너무 위험하다.
저렇게 과격하게. 어? 안녕. 상아 안녕. 상아. 이모 새 보러 갈 거야. 새. 새.
가, 내가 볼게.
새.
아?
기차다.
토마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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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스 기차지? 토마스! 아. 어머니! 어, 무서워? 어, 무서워? 내려올 거야? 내려올 거야? 어? 날만 좀 좋았어도. 아, 무서워? 수영할 텐데.